본 프로그램은 바디젯 관리, 건식 수기 관리, 습식 수기 관리, 아가스틱 미세전류 페이스 관리, 아가스틱 미세전류 두피 관리, 프리바이오틱스 팩 관리까지 총 6가지 단계로 60분 동안 진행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세계 최초로 개발된 유마인 전신 좌훈 시스템인 바디젯을 이용하여 20분 동안 특허받은 바이오 시드 액상을 스팀으로 전신에 흡수시켜 전신 순환을 도와줍니다. 이때 내 몸은 따뜻한 스팀을, 좌훈은 시원한 스팀을 체험하게 됩니다. 바디젯을 통해 이제 최고의 관리를 받을 수 있는 몸 상태가 준비되었습니다. 바디젯 케어가 끝난 후에는 차갑게 준비된 유마인 황금알 cooling relaxing 관리를 진행합니다. 확실히 차별화되는 페이스 관리의 핵심은 얼굴을 받치는 어깨와 목 관리를 통해 하나의 유기체를 케어하는 데 있습니다. 이를 통해 나이가 들어가며 짧아지는 목과 좁아지는 어깨의 균형을 잡아 틀어지는 얼굴의 윤곽을 관리하게 됩니다. 데콜테 목라인 관리를 포함한 페이스 유지 인대와 slimming 효과를 더한 유마인만의 특별한 관리 기법을 진행합니다. galvanic 원리를 적용한 미세전류 유마인 아가스틱으로 데콜테 목라인 그리고 페이스를 집중 관리합니다. 아가스틱을 사용하여 두피의 리프팅과 anti-stress를 위한 두피 관리를 진행합니다. 방부제 무첨가, 순수 살아있는 prebiotics 액상을 사용한 특수팩으로 열려있는 모공에 영양을 공급하고 케어를 마무리합니다. 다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개발된 바디젯 얼굴 윤곽관리 프로그램을 통해 유마인만의 특별하고 차별화된 프로그램을 직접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